이거 모르면 계산 잘못해서 금액이든 시간이든 낭비해 볼 수 있습니다. 평당가도 계산을 잘못할 수도 있고 전용면적, 실면적, 공유면적, 분양면적, 면적이 너무 다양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은 그 의미와 기준점을 확실히 잡으실 수 있을 거고 두 번 다시 실수하실 일 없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집톡TV의 정문교입니다. 오늘의 영상에서 알려드릴 것은 면적입니다. 면적에 대해서 모르면 평당가도 계산을 잘못할 수도 있고 전용면적, 실면적, 공유면적, 분양면적, 면적이 너무 다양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면은 그 의미와 기준점을 확실히 잡으실 수 있을 거고 두 번 다시 실수하실 일 없을 겁니다. 본 영상을 확인하세요. 내가 봤을 땐 5평이에요. 근데 부동산한테 물어봐요. 몇 평이에요? 했더니 8평입니다. 이래요. 내가 봤던 것보다 크네. 아, 이게 8평이구나 이러고 다른 부동산을 갑니다. 그래서 다른 집을 봤더니 아까 그 집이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그래서 이거 8평 되겠네. 이거 몇 평이에요? 10평이래요. 내가 잘못한 건지 부동산이 이상하게 얘기한 건지 기준점이 달라서 그렇습니다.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전용면적, 실면적, 분양면적, 계약면적, 공용면적 이런 면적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그 기준점을 확실히 잡지 않아서 그런 겁니다. 제가 오늘 그 확실한 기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면적 공부를 하기에 앞서서 이 개념부터 확실히 해야겠죠. 면적이란 말을 쓰고 평수란 말을 쓰거든요. 그리고 평형이란 말도 있겠네요. 면적 보시면요, 단위가 제곱미터입니다. 그래서 3.3제곱미터를 한 평이라고 하는 겁니다. 평수는 평이라는 단위를 쓰고요, 면적은 제곱미터를 씁니다. 이거는 3.3제곱미터가 한 평이기 때문에 33제곱이면은 10평이 되겠고요. 등기부등본이나 건축물 대장 그리고 계약서 등 서류에서는 제곱미터라는 걸 쓰고요. 우리가 면적을 얘기할 때는 이거 몇 평이에요? 라고 많이 물어보죠. 평을 3.3 곱하면 3.3제곱미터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더 정확히 하려면 3.3을 나누시는 게 아니고요, 곱하기 0.3025 하면은 소수점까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이게 정확한 평수 계산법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평형은 이따가 분양면적과 계약면적을 얘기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면적이 3.3, 평수는 1. 일단은 다 적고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빨리 쓰죠. 전용 면적부터 시작할게요. 이거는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등기부등본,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등기부등본. 이것과 건축물 대장 등의 실제 사용하는 공간을 나타내는 거고요. 방, 거실, 주방 등의 우리 실제 사용하는 곳입니다. 서류에는 이 전용 면적이 나오게 됩니다. 서류상 면적이라고 생각하면 가장 쉽겠죠. 그리고 전용, 나 혼자 개인 전용으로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실면적, 이거는 법률 용어는 아닙니다. 근데 실제로 많이 쓰이고요. 전용 면적 더하기 발코니입니다. 발코니가 뭐야? 우리 거실 보시면요, 여기 거실이에요. 여기 베란다라고 많이 부르죠. 거실에 있는 바깥 공간, 이것을 발코니라고 하고요. 우리 집엔 없는데? 그러면 확장이 되어 있는 겁니다. 확장. 그런데 여기서 잠시만요. 부동산 전화 와가지고 잠시 멈췄다가 다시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전용 면적에는 이 발코니 공간은 없습니다. 그리고 확장을 해서 이 부분이 없더라도 이 부분은 전용 면적에 포함되지 않아요. 실면적이 발코니를 포함한 면적이고요. 그럼 전용 면적이 10평이라고 하면 여기 한두 평 정도 생길 거 아니에요? 뭐 12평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크기가 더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전용 면적을 물어봐야 될까요? 실면적을 물어봐야 될까요? 우리는 당연히 전용 면적을 물어봐야겠죠. 기준을 이걸로 잡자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공용 면적. 이건 쉽게 아파트로 얘기를 들으면요, 놀이터, 노인정, 주차장, 엘리베이터, 또 뭐가 있을까요? 계단, 이런 공용으로 사용하는 부분을 주차장, 엘리베이터, 계단 다 더해서 세대수를 나누면 뭐 예를 들어 3평이 나왔다. 이 모든 걸 더한 게 분양면적, 계약면적입니다. 이건 같은 뜻이라서 제가 묶어서 사용했어요. 분양면적, 계약면적. 이런 모든 공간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 계약서에는 전용면적이 들어가요. 이건 어차피 다 같이 쓰는 공간들이잖아요. 그리고 발코니는 원래 빠지는 이거를 서비스 공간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용면적으로 기준을 잡고 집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2017년도 때 2월에 부동산 일을 처음 시작했거든요. 그때 젊은 나이에 뭘 알겠어요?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했거든요. <clears throat> 그때 분양 사무실에 있는 실장님과 손님과의 대화가 아직 기억나거든요. 실제 사례입니다. 손님이 물어봐요. 이거 몇 평이에요? 하니까 아, 이거는 계약 면적으로 25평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손님이 뭘 좀 아시는 것 같아요. 아니, 내가 실제 사용하는 면적 말이에요. 이러니까 25평이라고 했던 게 아, 실면적으로 21평이에요 라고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저씨가 실면적이랑 전용면적은 구분을 못해요. 아, 그러니까 그 서류상에 나오는 실면적 그게 20평이라는 거죠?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니요, 서류상에는 18평이에요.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기준을 잡고 있으면 평당가를 계산하기에 아주 수월하죠. 보세요. 집값이 1억이에요. 전용 면적으로 10평이래요. 그러면 평당 1,000만 원이구나. 이렇게 계산을 하시겠는데, 우리 계산하기 쉽게 계약면적 20평이라고 해볼까요? 계약면적 20평이에요. 그럼 우리는 1번 집은 평당 1,000만 원이라고 계산해놓고 2번 집은 평당 500만 원이라고 계산해서 훨씬 싸네라고 잘못 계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평당가로 집을 보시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집에 대해서 같은 아파트에 같은 집이면 내가 수리비를 넣었을 때 평당가 계산해서 하면은 조금 쉬울 수 있어요. 근데 빌라, 오피스텔인데 다른 빌라와 다른 오피스텔 가지고 평당가를 계산하시는 거는 이것만 가지고 계산하시다 보면은 오류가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빌라는 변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빌라마다 위치가 다르죠. 면적 다른데 인테리어 다르고요.
연식 다릅니다. 그리고 외부가 또 많이 달라져요. 이 외부가 빌라들 보시면요, 옆에 빌라 때문에 여기가 막혀 있어요. 여기 막혀 있는데 여긴 또 뚫려 있어요. 근데 갑자기 여긴 또 작아져요. 이런 식으로 많이 달라지는데 이 집과 이 집과 이 집은 다 다른 거죠. 근데 이걸 다 평수로만 평당가를 계산해서 이 집이 싸네 비싸네라고 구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 뚫려 있는데 당연히 조망이 더 좋으니까 더 비쌀 수밖에 없는 거고요. 종합적으로 보셔야 하지만 그래도 평당가로 한번 기준을 잡으시려면 전용 면적으로 잡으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정도 아셨으면 저희 전 영상이랑 이번 영상을 다 보시면 그래도 집 보고 계약하시는 데까지는 아무 문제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다음 영상부터는 진짜 플러스 알파적으로 사기당하지 않는 법, 그리고 정말 실무적으로 재밌는 것들을 많이 풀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